사람인. 여섯 팔. 한 번 더 해줘, 이거. 네 찬. 아비우. 어미모. 야, 이거 뭐. 이거.
이거 뭐예요? 나무.
나무.
나무 목.
나무무. 이거 한 번 더 해줘, 이거.
이거 뭐예요?
나무무. 사람인. 해터. 여섯 팔.
아홉.
아홉. 네 살.
오, 이거 뭐야?
예, 힘냥.
이거 뭐야? 물.
물.
물 뭐지?
물.
물수.
물수.
이거 뭐야?
이거 한 번 더 해줘요.
이거 뭐예요?
물수.
이거요. 뭐야, 이거? 입구.
예, 이거 한 번 더 해줘.
자.
이거. 한일.
맞았어. 이거.
사람인.
맞아.
한 번 더. 네 살.
네 천.
네, 뭐 한 번 더 해요. 네 살, 네 천.
그렇지.